그쪽은 먼저 출발을 했는데 아마 그쪽이 먼저 도착해가지고 아마 컨디션 조절을 할 것 같은데 한 35분 정도는 걸릴 것 같네요. 율리차고지 버스 종점이네요. 오른쪽에 문수 초등학교가 보이죠. 자, 이제부터 도로 탑니다. 조심조심. 자, 이제부터 계속 오르막이네요. 업힐 코스. 지금 기온은 29도 가리키고 있네요. 그렇지, 일찍 가봐야 내가 더 불리하겠네. 저는 어차피 좀 쉬는 거지만. 경사각도 12도. 기아 5단으로 올라오네요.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, 하나 둘. 문수산 정상 삼거리까지 가기 전에 벌써 힘 다 빠지겠네. 하나 둘. 그나마 신호빨 좀 받네요. 정지등 불 켜고 경사각도 7도. 이렇게 터널까지 계속 올라갑니다. 경사각도 8도, 9도. 경사도 계속 올라가네. 9도. 경사도 마지막 제일 높은 구간인데 10도는 일단 안 묻네요. 덥다. 땀이 눈으로 막 타고 내려갑니다. 오늘따라 이 터널이 기네. 시원한 내리막. 자, 갑니다. 이제 땀 흘렸으니까 땀 좀 식혀야지. 오, 가볍게 나오네.
아, 오른쪽으로 빠집니다. 오른쪽 빠집니다. 자, 자. 아. 와, 돌아다닌다. 아.
와, 집에서 이까지 30분 만에 왔다고요?
해.
와, 저 심프로 오기 전에 빨리 올라가자. 저 심프로 오면 쉘이 밟아 올라가사가 우리 힘들어서 못 따라간다고.
해. 간다. 간다. 간다! 아, 힘들어. 아. 염소똥이 없어서 초파리들이 안 달라든다. 비 와서 염소똥이 다 씻겨 내려갔네. 한두 마리가 붙었다. 아, 샤방샤방. 염소똥이 비에 다 실려 내려가가지고 초파리가 안 붙네요.
아, 좀 덜하네.
해. 하. 차 옵니다. 샤방샤방. 아, 파리. 날파리. 야, 내한테 붙지 말고 뒤에 곤도산한테 좀 붙어라. 어? 아, 씨. 아.
우리 친구 아이가 저 뒤에 붙어라, 뒤에. 어? 아! 빨리 올라오나. 아, 팔이야, 씨. 아, 권도사한테 좀 가라. 아, 똥 팔아. 한 번 봐줘. 한 번 봐줘. 자, 허리 좀 펴고, 펜싱. 아, 문수사 입구 20분에 돌파했습니까? 자, 탄력을 받아서 올라간다. 바리케이트다. 자, 무사 통과. 팔아. 똥 팔아. 그래, 씨. 아씨. 아, 날파리들. 너무하네, 진짜. 와, 덥다. 문수산 정상. 어이, 문수산. 하, 오랜만에 왔다. 맞지? 아, 화이팅. 그렇지. 아, 화이팅. 문수산 정상. 야, 권도사님 올라오네. 어?
같이 가야지, 씨.
어?
혼자 씨 까고 그러지 마라.
화이팅입니다.
아, 대단하십니다.
예? 와, 덥다. 더워요. 수고했습니다. 와, 야, 이놈들 문수산 입구쯤 내가 오면은 한두 마리씩 사라지는데 끝까지 따라오네, 끝까지. 저기 천상, 저쪽은 또 구영리이고요. 원양 일대대.
그냥 있는 거 거기.
그 앞에 편의점 거기.
편의점 갔어.
자, 문수산에서 내려갑니다. 더 빨리 더 내려가네. 올라갈 때는 힘들어도 내려올 때는 이 재미로 내려옵니다.